사랑은 장미처럼 활활 불타지 않아도 좋으리. 사랑은 목련처럼 눈부시지 않아도 좋으리. 우리의 사랑은 봄의 들판의 제비꽃처럼 사람들의 눈에 안 띄게 작고 예쁘기만 해도 좋으리. 신랑 김현영 군과 신부 백은재 양은 어떠한 경우라도 항시 사랑하고 존중하며 어른을 공경하고 진실한 남편과 아내로서의 도리를 다할 것을 맹세합니까? 신랑. 네. 네. 신부. 네. 이 혼인이 원만하게 이루어진 것을 여러분 앞에 엄숙하게 선언합니다.